오브라 2대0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방송 분위기가 부드러워진 것 같다고요. <laughs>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4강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니까 좋네요. 저도 오늘 이렇게 행복방송 할 줄 몰랐어요. 저도 오늘 이렇게 행복방송 할 줄 몰랐어. 노파울 나이스. 와! 아 접어. 진짜 접어. 맨유가 이겨야 재밌어진다 하시는데, 아 근데 그건 맞아. UEFA 입장에서도 맨유랑 토트넘 떨어지면 약간 손해 아닐까요? 아, 왜냐면 메가클럽인 두 팀이 올라가야 재밌지 않나. 그래도 팡푸시랑 빌바오 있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이러는데 팡푸시랑 빌바오 내가 무시하는 건 아닌데 전 세계적으로 팬이 다르지 않까요? 팡푸스는 2차 대전 책임도 있는데 좀 자중해야지 이러는데 호일룬 빼고 지르크지 넣어야지 이러는데 지르크지가 부상이 덜했죠. 지르크지 시즌아웃이라고? 시즌아웃 아니에요? 2, 3주 아니야? 시즌아웃 떴어요? 아 시즌아웃이야? 아이고 돼지 새끼 빅맥 처먹다가 목 막혔냐 라는 말 하지 마시고. 지르크지 그래도 나름 폼 좋았습니다. 맨유야 하고 나이스! 자 부패야 아까 실수였지? 자 가자 가자 한 번만. 나 줘! 나 줘야! 우가르테! 들어갔어요! 결국 또 부패 발에서 시작됐네 하시는데 부페이커 모든 길은 부패로 통한다. 가르나초 근데 저 새끼 망치로 대가리 한 대 맞았냐? 왜 이렇게 번뜩거리지 뭔가가 하시는데 600억 첼시 부산 하셨죠? 600억. 유로파에서도 어시 보여주는 나초 600억. 오늘 어시 했는데 700억은 받아야지 하시는데 야, 그래 체령이잖아. 600억. 1000억이나 게이야? <laughs> 무드릭도 그 돈에 샀는데 뭘? 1000억에 토트넘 가르나초 사준다고요? 아 진짜요? 토트넘은 1200원. 레비 때문에 괘씸해서 1200원. 레비 프리미엄 붙음. 일단 그래도 지금 마음적으로 좀 여유가 생기네요. 한 골을 먹혀도 동점이라는 사실에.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잠깐만. 죽여. 때려잡아 때려잡아. 축구 중계에 때려 죽여가 맞노 이러는데. 아 나도 모르게 때려 죽여란 마음의 본심이었는데 그냥 나왔네. 미안하다 리옹아 미안해. RRP 리옹. 뭐 하나 빤다 이러면은 구간이 거의 80년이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와! 달로사! 와! 들어갔어요! 여기다. 니들은 여기까지다. 포스텍 퇴장이라고요? 아 어떡하냐. 아 근데 포스텍 말고 다른 애가 퇴장당하니 로메로나 반더벤이 <laughs> 라고 하면 안 되죠 여러분. 아 포스텍 퇴장 아니에요? 아 스태프 퇴장이에요? 존노잼이네. 아 농담이에요 농담. 좋다 말았던 김오블이면 개추 이러는데 <laughs> 그래 그래 같이 4강 가자 이러는데 너희 누군데? 아 농담이고. 프랑크푸르트 홈인데 이게 참 씨발이냐. 야, 토트넘을 욕하려는 게 아니고 홈인데 그따구 경기력 치르는 거면은 조금 그런데. 야 분데스 3위라고 얘네가? 분데스 3인데 EPL 10 어쩌구 팀한테 지는, 그러면 얘네 리그를 노리는 걸 수도 있겠다. 리그에서 챔스 안정적으로 가고 유로파를 그냥 돌려버리는 걸 수도 있겠다. 왜냐면은 굳이 유로파 우승에 힘 안 써도 되거든. 챔스 가면 되니까. 근데 진짜 맨유랑 토트넘이 왜 우승 후보인지 알겠음 하시는데 우리는 그거밖에 안 남았잖아. 지금 맨유랑 싸우는 리옹도 챔스 나름 갈 수 있는 <laughs> 건이에요. 근데 맨유랑 토트넘 두 팀은 절대 못 가. 그냥 이 새끼들은 내신이 창이 났어. 얘는 무조건 정시해야 돼요. 이미 내신으로는 어디 지방대기나 돈 주면은 들어갈 수 있는 곳. 토트넘이랑 맨유는 그냥 거는 느낌이 다르다니까. 토트넘은 농어촌이라서 재수해도 괜찮으니까 우리한테 넘기라고요. 근데 그것도 맞아. 토트넘은 재정적으로 위기가 없잖아요. 재정적으로 위기가 없으니까 우리한테 넘겨주는 게 맞지 않아? 오브라 2대0으로 이기고 있으니까 방송 분위기가 부드러워진 것 같다고요. <laughs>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4강에 올라갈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주니까 이게 좋네요. 저도 오늘 이렇게 행복방송 할 줄 몰랐어요. 저도 오늘 이렇게 행복방송 할 줄 몰랐어요. 오늘 생일이라서 그런가 조금 큰 선물을 받게 돼서 감사합니다. 좀 전까지만 해도 상대 때려 죽이네 만회했던 그분 맞나요 하시는데, 때려 죽이는 건 뭐 지금도 아직 유효하긴 해. 다음 경기도 그냥 오블님 생일 해주시면 안 되는 건가요 하시는데, 저도 그러고 싶더랬죠. 생일이라서 이 정도 경기력이면 매일 생일이고 싶네요. 그래서 울버햄튼전 때 키냐 이러는데, 울버햄튼전이요? 저요? 지금 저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요? 왜요? <laughs> 너는 존망한 수시 성적으로 어디 대학 가는지가 보고 싶은 거냐? 이러는데, 내가 왜 이런 가방도 없는 수시를 봐야 되지? 내가 왜 수행평가를 보고 있어야 돼? 수행평가 안 볼 건데? 자퇴하고 수능 준비할 건데? 딱 보면 고구려대 꽃동네 대학교 이런 건데 수시 성적을 왜 봐? 이러는데, 뭐 역시 만말은 매니저. 역시 똑똑한 건 매니저. 저러니까 매니저 하지. 좀 젊은 사람들이 좀 해야. 나이스! 자, 젊은 피 가르나초! 야, 나초 씨, 뭐야! 나초야! 아, 진짜 이거 못 나오면 병이야! 씨, 이 병? 아, 진짜. 아, 저 오늘 잘한다 잘한다 해주니까 씨, 진짜 균형의 수호자네. 밸런스 수호자. 근데 어! 야, 근데 위험하다 약간. 야, 이거 좀 잠가야겠는데? 걸어 잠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까 가르나초가 그거 한 골만 넣었어도 맘 편하게 가는 건데 씨발. 갑자기 나초 개패고 싶네. 어! 자, 10초? 아. 슬슬 슬슬 나초 갑자기 개패고 싶으면 개추 한번 눌러볼까? 후반 들어와서 갑자기 씹창짓하네. 근데 너무 어린 나이에 보는 거는 또 좋지 않을 수도? 와! 아, 나초가 진작 넣었으면 이게 다 가르나초 때문이다 이러는데, 후반전 이렇게 골 먹히고 불안하게 가야 되는 건 나초 때문이야. 그걸 처못 넣냐 진짜. 나초 음해 존심하네 진짜. 지가 만든 기회인데 그거 놓쳤다고 너무 음해를 씨. 닉네임 나초마. 그래. 나초 부모님이세요? 나초 좀 잘하라 해라 씨년. 못 넣은 건 팩트잖아. 아, 자, 제발! 아! 아, 야, 진짜, 아, 야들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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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랄하네. 아, 진짜. 뭘 명부 본성 나와서 멘탈 나가. 약일 죽일 호강곤이 개미 알봤다니 신년아 닥쳐. 아, 야, 이거 맞아? 지금 후반전에 와서 지금 맨유 진짜 개처럼 개벌리고 있는데. 아, 씨발 똑바로 하라고 진짜로. 아, 부패 씨. 아, 진짜. 아, 이 새끼도 아까부터 패스 X처럼 하네. 집중을 하네. 팬으로서 화가 나는 부분이 이런 거긴 함. 질 수도 이러는데 왜 경기력을 좋게 보여줬다가 이 지랄이 나냐고. 그렇지. 아, 개새끼야 진짜. 아, 진짜 씨. 아, 그냥 나가. 아, 이 새끼 없었으면 씨, 이골 안 났어. 아, 가나초 씨. 적당히 좀 해라. 아, 저게 선수가 맞음? 자, 부패합니다. 뭐하는.
아, 진짜 멘탈 존나 썰리는데? 생일날 최고의 생일빵이라고요? 전반전 2점차 리드할 때까지는 생일 선물인 줄 알았더니 생일빵이 될 줄은 몰랐더랬죠. 마운트랑 마이누 들어옵니다. 우가르테 나가고 일론이? 일론이랑 마이누? 마이누 근데 키가 크긴 컸다. 애가 좀 잘하긴 했네. 제가 카페에서 그거 봤거든요. 마이누 이번 연도에 10cm 컸다는 거? 컸네 애가. 자랐다 많이. 아, 자, 한 번이면 된다. 아, 야, 씨. 걸었잖아요. 이거 카드 줘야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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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이스! 와! 아, 진짜. 아니, 리옹 들아 챔스는 리그로 가라고 14위가 저렇게 아둥바둥하는 거 불쌍하지도 않냐고. 아둥바둥해서 퇴장을 당해주셨더랬죠. 고맙습니다. 이러면 리옹 입장에서도 분위기 좋았는데 브레이크죠. 아직 이긴 거 아니라고요? 아, 근데 맞아. 10명이어도 질. 아, 근데 이게 연장으로 간다는 게 진짜 아니. 아, 진짜 잠깐만. 아, 요즘 연장 가면 유리하긴 해. 근데 연장을 가는 게 맞아? 힘들다. 진짜 힘들다. 와, 나 손이랑 입이 너무 떨리는데? 이거 오줌 싸는데 손이 왜 이렇게 떨리냐? 이러다가 탈락하는 거 아니냐 이러는데 제가 봤을 때는 연장전에서 끝내야 되긴 해요. 이거 승차 가면 진짜 모르. 내가 봤을 때 승차 가면 떨어질 확률 존나 올라갈 것 같은데. 연장 갔을 때 한 골 받고 끝내야 됨. 아니 근데 10대 11인데 왜 얘네가 공격하는 거야? 이게 수적 우위가 맞나? 맨유가 10인 것 같아 이러. 그러니까 왜 이렇게 딸려 보이나? 점유율도 왜 리옹이 훨씬 앞서요? 아, 왜 얘네가 역습을 가냐고! 수적 우위 아니냐고! 오늘 그냥 맨유 찢어버리고 싶다 진짜로. 맨유는 그냥 연장 온 것부터 탈락 확정임. 두 골 연속으로 먹히고 연장 올 때부터 4강 가면 장땡이긴 하거든? 근데 존나 그냥 기분이 너무 나쁘. 만약 이거 하고도 탈락이다? 그럼 난 진짜 나 이번 시즌 볼 자신이 없어 진짜로. 이거 못 올라가면 진짜 석 X할 것 같긴 해. 나이스! 가야지! 아 진짜 씨! 야! 나가! 아 진짜 씨! 저거 아! 저 패스를 그따구로 할 거면 축구선수 하지 말라고 씨! 아, 나 진짜 이해가 안 가네. 뭔 상황이어도 펜 접는다는 소리 아닌데 펜 접을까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들게 한다고요? 떠나도 무죄임. 노파울 나이스. 와! 아, 접어. 진짜 접어. 아, 하지마. 진짜 10명한테 그따구로 하고 하는 건, 아, 진짜 제가 이런 감정이 처음 듣는데 역겹다. 그냥 일단 버러지 같은 경기력으로 4강 가겠다는 개역지라고요? 4강 가는 게 창피한 수준이야. 씨버러지 새끼들 진짜. 도저히 보기 힘들다. 나 오늘 3시간 자고 일어났다고요? 아, 근데 진지하게 맨유 팬들은 탈명할 거면 오늘이 기회. 진짜로. 많이 바라는 거냐 이러는데 이게 진짜, 그러니까 맨유 팬들이 이게 많이 바라는 거. 오늘, 나, 진짜, 씨. 아, 너무 분하다, 씨발. 아. PK예요, 이게? 아. 파울이잖아요. 아, 이게 왜 아니야! 맞잖아! 아니, 줬잖아! 야, 씨. 아니, 다 너무 단호하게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아, 그냥, 판단하러 가네요. 나이스. 그래, 이건 맞아. 아, 나이스. 한 번만. 매과이어 왜 박스에 있냐고 하시는데 헤딩 딸려는 것 같아요. 얘밖에 없어. 마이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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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마이누!
나이스. 진짜 하나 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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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 잠깐만. 생일 한번 화끈하게 끝내준다고요? 이딴 게 생일 선물이면 필요 없어. 씨. 꺼져. 이걸 박수를 쳐야 되는 거죠? 아, 그래 기뻐요. 근데 마냥 기쁘지만 않아. 4강간 진출한 건 인정하는, 이게 우승을 바라보는 팀의 능력 같진 않아요. 이기면 그만이지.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막판에 조금 방송 집중을 좀 못했던 점 사과드리고, 맨유팬인데 오늘 성 안 나간 거면 그게 비정상인 거다. 아, 이게 잘하다가 이게 끌려가서 그런 거예요. 근데 끌려간 게 이게 진짜 질 뻔한 게 끌렸으니까. 경기 왜 이렇게 재밌었냐 안 보고 잔 거 후회되네 이러는데 맨유팬이세요? 아니야, 맨유팬이면 진짜 안 보는 게 나았어. 맨유팬이면 그냥 결과 보는 게 맞아. 그냥 이겼네 확인하고 그냥 끝내는 거야. 아, 물론 마지막 도파민은 인정은 하는데 그 도파민을 원하면서까지 정신병 걸리는 경기를 보고 싶지라는 않았어요. 권유하고 싶지 않아요. 보라고 권유 못할 거야. 아, 이긴 건 잘했어. 이긴 건 진짜 정말 잘했고 했는데 팬들을 좀 암 걸리게 하는 그런 게 있었어. 아까 질질 짜는 거 다 봤다 오브라 아닌데 나 안 짰는데 난 진짜 아까 이렇게 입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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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리더라. 4대4까지만 됐을 때도 그렇게 떨렸거든. 리옹이 두 골 쳐놓고 나니까 아예 떨림이 없어지더라.
오늘 근데 레전드 경기이긴 했음. 키읔키읔.
레전드 경기긴 했는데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5대4 나오는 레전드 경기 보기 vs 그냥 연장전에 2점 넣고 그냥 끝내기. 이러면 저는 그냥 2대0. 팬들 정신병 걸리게 하려는 거지. 이게 무슨 레알 두 골 먹힌 게 문제인데 극장골로 묻혔다고. 아니, 그러니까 두 골 먹힌 거 자체가 개병? 아니, 애초에 수적 우위였잖아. 수적 우위를 못 가져간 게 좀 병신이지 않나. 그러면 맥요카로 투표 한번 갈까요? 매과이어 요로 카세미로로 이렇게 3명 어때요? 자, 오늘의 유로파 8강 2차전 김오블도르 누구일지 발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김오블도르 받은 사람은 누구일지. 자, 오늘의 김오블도르는 과연 진짜 10간지네. 이건 맞아요? 이거 무투표로 줬어도 좋을 것 같아요. 부패는 못 받는 득표수 이러는데 근데 팩트는 그래도 부패가 마킹이에요. 수고하세요. 이봐 해리, 오늘 왜 이렇게 잘한 거야? 내 팬이 울고 있잖아. 캬! 캬! 토트넘도 진짜 이게 얘네들 무시할 수가 없네. 아, 근데 난 진짜 결승 맨유 토트넘은 진짜 안 될 것 같은데. 내가 진짜 못 볼 것 같은데. 악질 분탕들이랑 싸울 것 같기도 하고 강태 난사할 것 같은데 멘탈이 좀 안 좋아질 것 같아서. 아, 진짜 유로파 결승 토트넘 맨유 안 되는데 진짜로. 이번에야말로 답지 떨어질 줄 알았는데 진짜 둘이 결승에서 보나보다 하시는데 수능 준비하는 두 명은 다른가 봐요. 보법이 다르네.